안녕하세요, MeetSean의 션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 분기 전세계 스마트폰 시장에서 전년 대비 유일하게 성장한 애플의 아이폰. 이천십칠 년 아이폰 텐부터 작년까지 이어져온 아이폰의 대표 디자인 노치가 없어진 것도 있는 것도 아닌 교묘한 소프트웨어 꼼수로 가려버린 바로 다이나믹 아일랜드로 대체가 됐죠. 추가로 아이폰의 최초 에이오디까지 남은 아이폰 십사 프로. 현재 세계의 경제 상황이 여러가지 암초가 가득한 암울한 현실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변화 포인트들이 아이폰 십사 프로의 기대 이상의 인기를 끌고 있는 이유가 아닐까 싶은데요. 그러나 안팎의 여러가지 상황으로 애플은 그 어느 때보다 힘든 길을 가고 있습니다. 특히 유난히도 완성도가 떨어진 최근 iOS 십육 점 일 업데이트, 그것에 대한 버그들과 최신 업데이트된 iOS 십육 점 일 점 일 소식으로 현재 애플의 상황을 정리해보겠습니다. 지난 구월에 iOS 십육이 출시됐고 시월 중순에 iOS 십육 점 일이 배포되었죠. 제 지난 영상에서도 여러가지 문제점을 지적했었습니다만 제 생각에 지금의 문제는 iOS 십육부터 시작이 되었던 게 아닐까 생각하는데요. 이번 iOS 십육 점 일은 전례 없이 수많은 버그들로 이슈가 있어왔고 현재도 진행 중입니다. 와이파이 무작위 끊김부터 넷플릭스나 유튜브 동영상 피아이피 사용 시 발열과 끊김 현상, iOS 십육부터 나타난 배터리 발열의 문제, 통화 시 볼륨 조절이 불가능했던 버그, 그리고 에어팟 프로 일 세대와 맥스 설정에서도 나타나던 프로 이 세대에서만 가능한 적응형 주변음 모드 설정이 표시되는 실수까지 유독 실생활에서 직격으로 겪게 되는 버그들로 가득했는데요. 사실 보통 오에스 업그레이드는 정식 출시 이전에 기본 일곱 번에서 여덟 번 정도의 개발자 버전과 퍼블릭 베타 버전으로 버그를 잡는다지만 그래도 백 퍼센트 막을 수는 없으니까 정식 출시 이후 심심치 않게 버그 발견에 이은 후속 픽스는 늘 있어 왔습니다. 그런데 유독 이번 버전에서는 버그로 인한 영향도와 그 바운더리가 꽤 광범위하죠. 이번 아이폰부터 아이패드, 그리고 내년으로 넘어간 맥의 출시까지 하드웨어 상으로 별로 보여줄 게 없어서인지 소프트웨어적인 업데이트와 그 기반으로 하는 새로운 기능들이 그 빈자리를 메꾸는 분위기였는데 그래서인지 소프트웨어 품질에 타격이 좀 심해 보입니다. 설상가상으로 최근 애플에서는 임원부터 디자이너, 개발 인력들까지 퇴사가 이어지고 이것 때문만은 아니겠지만 기대했던 하반기 맥 출시도 내년으로 연기되는 것으로 확정되는 분위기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더욱 심각한 문제는 따로 있죠. 중국 폭스콘 공장의 이슈로 아이폰 십사 프로 공급에 대한 문제까지 지금 애플은 안팎으로 꽤나 심각한 분위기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솔직히 우리 같은 유저들이 어떻게 할 수 없는 흐름이고 분위기겠지만 결과적으로 이러한 버그로 인해 전례 없는 불편함을 겪고 있는 것이 사실인데요. 개인적으로는 애플의 스크린 타임 기능에 대해서 잘 이용하고 있고 그 원리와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준비하고 있었는데요. 다운타임 기능에 대해서도 버그가 발견됐습니다. 시간 설정을 해도 구분 없이 모두 통제가 돼버리고 패스워드 설정이 갑자기 초기화돼버리는 등 자녀들의 아이폰을 통제하고 있던 부모님들은 날벼락 같은 원인 모를 불편을 겪고 있으실 겁니다.
이처럼 iOS 십육 점 일은 요 근래 몇 년 동안의 오에스 업데이트 퀄리티에서 최하의 점수를 줘도 아깝지 않을 정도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는데요. 하지만 반가운 소식이 있었죠. 며칠 전 iOS 십육 점 일 점 일 업데이트가 이루어졌습니다. 혹시 다들 받으셨나요? 그리고 이런 버그들이 모두 수정이 되었을까요? 외부에서 실행되는 앱을 종료 혹은 임의로 코드를 실행할 수 있는 보안 취약점을 수정했다는 것 이외엔 애플이 상세한 bug fix list를 공개하지 않아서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개인적으로 제한된 환경에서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비정상 종료가 되던 동영상 피아이피 끊김과 발열 현상은 아직 발견되지는 않았고, 특히 과거 모델인 십일 프로와 십삼 프로에서 발견되었던 배터리 광탈은 아직 확인되진 않았습니다. 이러한 버그들은 iOS 십육 점 일 종특 현상으로 보여지죠. 혹시 iOS 십육 점 일 점 일 업데이트 이후 지금까지도 계속 문제를 겪고 계신 구독자분들이 계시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러한 버그 또한 모두가 겪고 있는 불편사항은 아닌지라 아직 업데이트 안 하신 분들 중 만약 불편을 겪고 계시다면 지금 바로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번 버전의 배포는 버그 수정하느라 급급한 것처럼 보이는데요. 지금 병행해서 진행 중인 iOS 십육 점 이 베타 버전을 미리 설치해서 사용해보고 있습니다. 초기 버전이라 조금 더 있어봐야겠지만 다행히도 이러한 부분들이 많이 개선이 되고 보다 쾌적한 환경에서 아이폰을 이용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다만 이 iOS 십육 점 이 메이저 정식 배포 시기는 십이월이 되어서야 가능할 거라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최신 iOS 업데이트 그리고 버그에 대한 소식으로 애플이 닥친 현재의 상황을 정리해봤는데요. 현재 애플은 이것저것 많은 고초를 겪고 있으며 이러한 분위기는 적어도 연말까지는 당분간 지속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번 준비한 소식으로 구독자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이며 영상에 조금이나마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알람 설정까지 하시고 핵심적인 알찬 소식과 정보 많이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MeetSean의 션이었습니다.